안녕하세요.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영중면 양문리 양문산업단지 내 위치하는 염색과 편직이 가능한 공장 소개해 드립니다. 본 부지의 토지 면적은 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 오백오 평이며 공장과 기숙사, 사무동이 유기적으로 배치된 효율적인 산업형 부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면적은 이천사백삼십육 점 칠팔 제곱미터 칠백삼십칠 평 규모이며 일 층 공장 삼백오십 평, 이 층 사무실 삼십육 평, 삼 층 공장 및 기숙사 삼백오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건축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내구성이 우수하며 이백 킬로와트의 대용량 전력을 확보하여 동력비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일일 물 사용량 삼백 톤, 상수도 직결 및 삼백 톤 규모의 물탱크를 갖추어 염색, 세척 등 다량의 공정수를 필요로 하는 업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포천시 영중면 양문리에 위치한 본 염색공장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삼십 조에 근거한 전용공업지역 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일반 공장뿐 아니라 섬유, 편직, 염색 등 환경기초시설과의 연계가 요구되는 제조업 중심의 공업 전용구역으로 주거 상업 기능과 분리된 산업 특화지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포천시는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입지 기본 계획에 따라 영중면 양문리 일대를 섬유 염색 산업 거점 지역으로 육성하고 있으며 인근 산업단지와의 연계 도로망 확충, 스팀 공급 기반시설 고도화 사업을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본 공장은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 지역 산업 정책의 핵심 축으로 평가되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십이 호실과 식당이 완비되어 있어 근로자 숙식과 교대 근무 체계에 유리하며 지역 내 열병합 스팀 공급 라인과 연결되어 추가 설비비 부담 없이 안정적인 공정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물 승강기와 여섯 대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물류 이동 효율성 또한 높습니다. 본 부지는 포천시 도시관리계획상 공업기반시설 확충과 환경관리계획이 병행되는 산업, 집적형 관리구역에 속해 있으며 향후에도 기반시설 설치 및 공공지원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장기적으로는 공장 운영뿐만 아니라 시설 확장이나 업종 전환 시에도 행정적 제약이 적은 지역입니다. 신북 아이씨까지 약 십삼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칠 분 거리로 사십삼 번 국도와의 인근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원자재 수급 및 물류 이동에 효율적인 위치입니다. 현장 방문 시에는 공장 내외부 상태와 시설을 꼼꼼히 안내해 드릴 뿐 아니라 인근 도시계획 구역과의 경계 등을 동진부동산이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립니다. 공업지역의 특성과 인허가 가능 범위, 향후 활용 방안까지 함께 고민해 드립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한 투명한 거래, 동진부동산이 책임있게 함께하겠습니다. 좋은 인연으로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아직 남은 영상에서는 현장의 입지와 기반시설, 그리고 도시계획의 세부 내용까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